지금은 2021년 7월 기준 벨톤보청기 가격을 자세하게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 벨톤 보청기에서는 2020년 10월에 출시한 이매진 모델과 2021년 3월에 출시한 릴라이 모델이 가장 최신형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한 약 2년 전에 출시한 어메이즈 귀속형 제품도 꾸준히 판매되고 있으며 이외에 트러스트, 엘릿 모델 등 약 5년 전에 출시한 보청기도 있습니다. 먼저 2021년 3월에 출시한 릴라이 보청기 가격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12채널 릴라이 4 360만원, 8채널 릴라이 3 320만원, 6채널 릴라이 2 270만원. 릴라이 보청기의 특징은 3, 4 모델의 모든 사이즈에서 블루투스 기능이 탑재되어 스마트폰과 무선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좀 더 또렷하게 전화통화, 유튜브 시청이 가능하죠. 다만 블루투스 부품 탑재로 사이즈가 커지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2020년 10월에 출시한 이매진 보청기 가격입니다. 17채널 이매진 17 745만원, 14채널 이매진 9 645만원, 12채널 이매진 6 520만원. 이매진 보청기의 특징은 마리 리시버를 탑재하여 소음 속에서 말소리를 좀 더 또렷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매진 17 9 모델만 마리 리시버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메이즈 보청기 가격입니다. 프리미엄 17채널 어메이즈 17 640만원, 최고급형 14채널 어메이즈 9 540만원, 고급형 12채널 어메이즈 6 440만원. 참고로 알려드린 가격은 전국 동일한 한쪽 가격 기준이며 실제 구입 가능한 할인 가격은 방문하고자 하는 보청기 전문센터에 문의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For very noisy situations, turn on the Ultra Focus feature to zero in on what's happening right in front of you and cut out distractions around you.
지금까지 벨톤 보청기 가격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And staying connected is easy as ever.
궁금하신 내용은 메일 또는 카톡으로 주시면 됩니다.
With direct audio streaming right to your hearing aids, you'll never miss a beat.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 다른 영상이 궁금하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만날게요.